I know the world wants me to shut my mouth and sit down and wait to die, but I can't.
지금 꿈을 잃었다고 생각이 드시거나 삶에 지친 분들이 계신다면 꼭 보셔야 할 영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영화 나이애드의 다섯 번째 파도 보셨나요? 미국의 마라톤 수영선수 다이애나 나이애드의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인데요. 천구백칠십팔 년 만 스물여덟 살로 쿠바에서 미국 플로리다까지 해상 백육십오 킬로미터를 헤엄쳐서 종단하는 엄청난 그런 도전을 했다가 실패했었던 그녀가 육십 세 환갑의 나이에 다시 도전에 나서는 그런 이야기인데요. 그녀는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들, 저는 지금 한여름에 크리스마스를 기다리고 있는 호주 선샤인 비치에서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사실은, 어, 여러분들한테 정말 멋진 방송을 좀 하려고 방송 장비를 다 가지고 여기에 왔는데 정말 어처구니 없이 이 방송 장비들이 소실이 되는 그런, 그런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제가 이 가지고 있는 이런 모든 장비들을 가지고 이렇게 여기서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조금 영상의 화질이 좀 떨어지더라도 여러분들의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마 좀 많이 부족한 부분들이 있어서, 음, 그런 부분들 이해해 주시기 바라는데요. 근데 그 오늘 방송 주제와 같이 나이애드와 같이 정말 굴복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있는 그대로 방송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어, 정말 용감하게 방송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올해 크리스마스 영상이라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채널 고정하시고요. 구독 잊지 마세요.
Diana is all-consumed, passionate, driven, brilliant, uh, relentless, and Bonnie is the person who sort of keeps her in check, you know, keeps the animal in check in some ways, um, who's calm and who is always behind the scenes. Um, so that really, that dynamic was the interest for me. And, and I guess there was something about the, the journey for Diana, what she had to learn as an athlete and as a person, um, that really spoke to me, that, that, that was interesting to me.
다이애나 나이애드라는 선수의 그 실화를 바탕으로 한 실존 인물이라는 점, 그리고 이 영화의 두 주인공인 이 여배우들이 실제 육십 대로 접어든 세계적인 배우 조디 포스터와 애넷 베닝이라는 점에서 믿고 볼 수 있는 그런 영화인데다가요. 이 영화를 제작한 감독은 바로 등반가 알렉스 호놀드에 관한 프리솔로로 이천십구 년 아카데미 다큐멘터리상을 수상한 바 있는 지미 친 감독과 그의 부인 엘리자베스 차이 베사헬리 감독이 제작한 그런 정말 대단한 영화입니다. 자, 이 영화의 실제 주인공 다이애나 나이애드라는 이 마라톤 수영 선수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하자면요.
나이애드가 처음 쿠바에서 플로리다까지 수영을 시도한 것은 천구백칠십팔 년이었습니다. 그녀의 나이가 스물여덟 살이었고요. 그녀의 처음 시도는 실패하고 맙니다. 정말 거친 폭풍우 때문에 백이십이 킬로미터를 수영을 한 후에 도전을 접고 말죠. 너무나 안타깝게 포기하게 된 거죠. 하지만 그녀한테 그것은 정말 평생에 끝내지 못한 한이 되고 마는데요. 이후 삼십 년이 지난 육십 세 생일이 된 어느 날 나이애드는 한 번뿐인 자신의 삶을 포기하지 않기 위해서 이루지 못한 자신의 꿈을 이루기로 작심을 하고요. 도전하기로 결심합니다. 자, 이때부터 시작된 그녀의 도전은 눈물나게 힘겨운데요. 그녀는 절대 포기하지 않죠. 상어와 해파리로 죽을 수도 있는 그런 고비까지 넘기지만 포기하지 않습니다. 결국 계속되는 이 외부 환경의 시련 때문에 그녀의 팀들마저도 지치고 그녀가 이기적으로 보일 만큼 주변 모두가 정말 힘듭니다. 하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죠. 그리고 마침내 이천십삼 년 그녀가 예순네 살의 나이로 보호용 상어 케이지 없이 쿠바에서 플로리다까지 수영을 했고요. 마침내 그녀는 그녀의 도전에 성공을 했고요. 이 기록은 오십삼 시간에 약 백칠십칠 킬로미터를 커버한 기록을 남기게 됩니다. 물론 이 도전 성공을 위해서 특별히 제작한 수트와 얼굴 마스크 등을 착용한 것 등이 이 수영협회나 수영 공식기관에서 그녀의 기록에 대한 논쟁이 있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사실 그런 것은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그녀가 그녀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그 나이에 다시 도전했다는 것이고요. 포기하지 않고 그 장애를 극복하기 위해서 장비의 도움을 받은 것뿐이지 계속 도전해서 그 꿈을 이뤘다는 것이 가장 중요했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기록은 중요한 것은 아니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요.
I think the essence of the film is never giving up and what that kind of means and how we all need to hear that sometimes.
나이애드의 업적은 육체적인 도전과 인내뿐만 아니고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은 그 용기도 보여주었고요. 한 번뿐인 인생의 소중함에 대한 그러한 메시지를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한테 영감을 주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영화를 보면서 가장 가슴 뭉클했었던 부분은요. 목적지까지 거의 다 온 나이애드가 너무 지쳐서 한 곳에서 나아가지 못하고 계속 허우적거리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때 코치 역을 맡았던 이 조디포스터가 바닷속으로 뛰어들어갔는데, 물론 이때 선수 몸을 터치하면 실격이 되기 때문에 도움을 줘서는 절대 안 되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이 나이애드 곁에서 함께 수영을 하면서 그녀를 응원합니다. 바로 이게 정말 진정한 인생의 파트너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에 저는 정말 가슴이 울컥했습니다.
우리가 이 인생이라는 바다에서 가장 힘들 때 함께 수영해 줄 수 있는 그런 파트너가 있다면 인생은 어떤 파도가 와도 함께 헤쳐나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잠시 하면서 저는 가슴이 울컥해졌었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자, 이 영화에서 나이애드를 열연한 아네트 베닝과 트레이너 보니를 열연한 쉰한 살의 조디포스터는 육십 대 여배우의 이 새로운 시대를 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조디포스터는 감독한테 관객들한테 완전히 멋지게 늙은 두 여자를 보여주고 싶다 이렇게 했다는데요. 정말 그랬죠. 둘 다 운동으로 다져진 이 복근과 근육, 자연스러운 주름은 그녀들의 이 자연미와 건강미를 보여줬습니다. 특히 베닝의 이 바다에서의 수영 연기는요, 정말 탁월했죠. 이 영화를 위해서 일 년가량 아주 강도 높은 수영 훈련을 받았다고 하는데 하루에 여덟 시간씩 수영한 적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수영이 자신의 인생을 바꿔놓았다고 하죠.
I didn't have to prepare. I mean, I went to the gym a lot, and then I, you know, drank some Diet Coke and watched Annette go back and forth swimming. That was pretty much it. Stuck my stomach in a bit.
No, you totally trained like crazy.
I did. No, no, I did. I went to the gym, but and, and I listened to, to, to my air, air my AirPods or whatever. Not the same.
Yeah, I swam a lot. I, I, I did.
<laughs> She swam a lot.
I did.
<laughs>
I trained for a long time and I and I loved the challenge of it. I was really intimidated at first and kind of underestimated it at first, quite frankly. And I kind of thought, you know, I'm in good shape, like, you know, swimming. Yeah, I'm in the water a lot. I was a diver. You know, I worked on a boat. I'm in the ocean. I feel very comfortable in the ocean. But then it was like, oh no, no, you have to, this is a skill.
여러분들 이